아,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목 썸네일에서 제가 예상대로 썸네일을 제대로 만들었다면은 적혀 있었을 내용인 음, 내가 만든 피규어를 출력을 포기하게 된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전에 제가 한번 만들던 거 만들던 게 아니라 요 바로 전 강좌에서 아마 요, 요 캐릭터의 요 꽃, 요 모양 요거 만들려고 뭐 이렇게 비비 꼬는 그런 transform 관련 기능을 보여드린 적이 있었는데, 음, 얘를 만들고 있었죠. 사실 요 캐릭터를 만들고 있었어 가지고 요 아이를 만들다가 만드는 김에 뭐 사무실에 프린터도 있겠다, 한번 출력을 해봐야겠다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안 되겠더라고요. 음, 그 이유를 한 번씩 차근차근 또 만드는 과정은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시작은 이랬죠. 이걸 가지고 몸통을 만들었어요. 몸통을 만들고 머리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면은 요 머리가 여기 있는 머리예요. 음, 요 머리 demo anime head 요건데 요 머리에다가 이제 눈알을 집어넣었죠. 여기 보시면은 눈알을 집어넣었고, 몸 같은 경우는 이렇게 이게 지스피어죠. 지스피어를 활용해서 기초 토대를 잡고 거기다가 살을 붙여서 몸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나온 몸뚱아리가 요거였고, 일단 지스피어가 너무 크기 때문에 사이즈를 조금 줄여줬습니다. 이게 이제 사이즈가 나오나 모르겠는데 어, 이 점 육일오 뭐 요 정도로 줄여졌어요. 지스피어가 원래 얼마였는지도 한번 보겠습니다. 네, 십이었죠. 그러니까 한 육분의 일, 육분의 일 정도로 줄였고, 줄이는 이유는 간단해요. 그냥 이렇게 크게 만들어도 되는데 클 경우 지금 제가 브러쉬 크기를 최대한 늘리고 있는데 속도가 엄청 느리죠. 이게 피사체가 너무 크다 보니까 뭐 브러쉬를 빠르게 조정하기가 힘들어서 줄였습니다. 작아지면은 상대적으로 브러쉬를 쉽게 키웠다 줄였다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쨌든 몸에다가 머리를 얹었고, 얹은 데다가 눈알을 집어넣었죠. 이렇게 기초적인 토대를 만들고, 원래 여기서 옷도 만들고 다 만든 다음에 자세를 잡는 게 맞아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엎드려 있는 자세를 잡는 게 맞는데, 어, 옷을 다 만들고 하면은 요런 게 조금 나중에 어차피 이렇게 흘러내려야 될 거를 제가 뭐 허공에 흘러, 흘러뜨릴 수도 없고, 그런 몇 가지 어차피 자세를 잡고 만들어야 되는 부분들이 있어가지고 어느 정도까지 어느 정도 선에서 그만두고 포즈를 잡을 것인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쨌든 저는 이렇게 한 다음에 세이브 파일이 여러 개가 있는데 보니까 바로 만들어지더라고요. 네, 이렇게 숙였어요. 일단 안 만든 부분이 여러 개가 있죠. 손도 그 제가 저번에 보여드린 데모 솔저, 여기서 데모 솔저에서 떼온 잘라온 손을 가져왔고, 몸은 접어놨고, 대신 머리는 아직 붙이진 않았어요. 이렇게 허공에 띄워서 일단 비율 같은 거를 살펴보는 겁니다. 그리고 옷도 보고 대충 뭐 만들어진 형상이 이렇게 될 것이다 라고 잡은 다음에 여기부터 하는 거죠. 여기서 이 전 단계가 아마 세이브가 같이 된 것 같은데, 원래는 여기에 옷을 몇 가지를 입혔어요. 여기서 필요한 뭐 바지라던가 이런 소매 같은 거를 입힌 다음에, 그 다음에 플러그인에 이것도 아마 제 지브러쉬 강의 찾아보면 있을 텐데, 어, 여기에서 그게 있어요. 그 바꾸는 게 subtool master가 아니라 transpose master 요건데, 여기에 이렇게 subtool이 여러 개가 있을 경우에 음, 이 transpose master를 누르면은 모든 subtool이 subdivision이 가장 아래로 내려갑니다. 몸 같은 경우도 subdivision이 있죠. 이렇게 내리면은 육천육백짜리인데 subdivi, subdivision이라 하면 divide 주는 거 한 단계씩 올려서 십만. 그다음에 이런 무겁죠. 무거운 거를 다 하나하나 잡아서 잡아서 움직인다는 게 결국은 마스크를 해서 꺾는 거거든요. 그래서 꺾는 건데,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 부분은 꺾였다고 쳐도 바지나 뭐 여기 바지가 있었다면 얘기지만 바지는 그대로 있겠죠. 그렇게 여기 방금 팔 보시면은 이렇게 팔이 떨어져 있는 것처럼 팔은 떨어져 있고 옷과 팔이 만나지 않죠. 어쨌든 이런 식으로 따로따로 움직이게 되는데, 그 transpose master를 사용하시게 되면은 하나로 묶여요. Subdivision이 가장 낮은 단계로 강제로 하향 조정돼서 하나로 묶이고, 그 상태로 전체를 묶였다고 하면 subtool이 하나가 된 거예요. 그래서 다 같이 움직일 수가 있는 거죠. 이렇게 예를 들면은 바지까지 같이 잡고 다리를 움직인다던가 그런 식으로 움직이신 다음에 자세를 잡고 여기서 T-pose sub subtools 요거를 누르시면은 이제 subtool이 알아서 맞게 바뀝니다. 제가 마스크를 해서 꺾은 모양대로 바뀌면서 subtool이 다시 나눠지게 되죠. 그렇게 되면은 이제 하나하나 뭐 바지 잡고 따로 옮기고 팔 잡고 따로 옮기고 옷 잡고 따로 옮기고 해야 됐던 거를 한 번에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런 식으로 일단 기초적으로 한번 꺾어본 상태고요. 이렇게 꺾은 다음에 음, 그 다음 세이브 파일. 이제 꺾었으니까 좀 다듬어야겠죠. 일단 몸의 형상이나 뭐 얼굴도 여기는 붙여줬네요. 붙인 건지 그냥 합쳐만 놓은 건지 아직 합치진 않았고 이렇게 따로따로 조금씩 꺾어서 위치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조금씩 조금씩 디테일을 잡는 거죠. 잡아나가면서 계속 모델링을 진행하고, 뭐 옷같이 이렇게 옷고름 내려온 거 이런 거는 이제부터 내려줘야겠죠. 머리카락이 내려온다거나 이런 거는 지금부터 새로 잡아줘야 되는 거고, 소매 부분도 이따가 말씀드릴 텐데 현재는 소매가 한 가지 한 옷으로 되어 있어요. Shift F 눌러보면은 매우 낮은 폴리곤에 한 가지로 되어 있는데, 처음에는 이런 식으로 한 면 가지고 작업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여기서 만약에 이렇게 음, 없다고 칠게요. 친 다음에 당겨서 all polygons 그래서 두께를 주고 만든다고 하면은 이게 문제가 뭐냐면 이렇게 깎아 들어갈 때 이 면들이 씹힙니다. 서로 smooth를 줘, 줘버린다고 치면은 그래서 여기는 면이 붙어서 하나가 되고 면이 엉키기 시작하죠. 이런 게 불편하기 때문에 옷 같은 거는 이렇게 처음에는 한 겹으로 시작하는 게 좋아요. 이 옷도 제가 자주 알려드린 음, 마스크를 하신 다음에 이렇게 마스크를 하신 다음에 아마 subtool에 있을 겁니다. subtool에 extract extract를 활용해서 이렇게 하나의 천이 떨어져 나오죠. 천이 아니라 subtool이 하나 떨어져 나옵니다. 그 다음에 accept 눌러주시면은 새로운 mesh가 생기죠. 이거 가지고서 얘는 처음에 polygon 수가 많아요. Extract 할 때 조금 조정을 할 수 있는데 사실 조절을 할 수 있는 부분은 이 thickness 두께 정도고 뭐 다른 polygon 수 같은 거는 뭐 조절할 수 있을 거로 알고 있는데 저는 잘 모르겠어요. 어쨌든 이렇게 high polygon으로 나오기 때문에 이 아이를 ZBrush mesh 등을 활용해서 줄여주는 겁니다. ZRemesh를 하는데 여기 아까 옷이 하나였죠? 그거는 control shift 클릭 하면은 제가 선택한 polygroup만 남고 나머지 polygroup이 사라집니다. 그럼 그것을 여기 modify topology에 가면은 이제 del hidden이 있겠죠. Del hidden, 이건 단축키 지정해 주시면 좋아요. 저는 del hidden 옆에 숫자 이라고 적혀 있는데 저게 숫자 키패드에 이 번으로 제가 등록을 해 놓은 겁니다. 잘 쓰는 기능은 이렇게 등록을 해 두시는 게 좋아요. 다시 한번 등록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면은 원하는 기능을 control Alt로 클릭을 하시면은 어, 지금 제가 마우스를 떼면 없어지는데 왼쪽 위에 화면 보시면은 Press any key combination to assign custom hotkey라고 나오는데 이제 그게 단축키 지정하라는 건데 숫자만 됩니다. 뭐 영문도 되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영문은 일단 단축키가 겹치는 게 너무 많으니까 위에 큐더블유이알 위에 일, 이, 삼, 사 버튼을 눌러주시면 되고 제가 팔 번을 눌러볼게요. 그러면 hotkey note custom hotkey assigned successfully 하면서 성공적으로 됐다 그러면서 기능 옆에 지금 숫자 팔 적혀 있는 거 보이시죠? 이런 식으로 단축키를 지정할 수가 있습니다. 어쨌든 del hidden 숨깁니다. 숨, 숨겨진 개체를 삭제하면 이제 요 polygon만 남은 거예요. 이걸 가지고서 이것도 저는 단축키 지정을 해놨는데 display properties에 가면은 더블 이거를 켜줘야 반대면이 보여요. 어쨌든 이것도 단축키 저는 사 번으로 지정을 해놨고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ZRemesh 하실 때 이거를 polygon target count랑 이걸 다 낮춰주세요. 어느 정도 낮춰주시고 진행을 하게 되면은 굉장히 low pol mesh로 떨어집니다. 지금도 그렇게 굉장히 low pol은 아닌데 이걸 더 낮춰주시고 이런 식으로 낮춰서 변환하기 쉽게 바꾸는 거예요. 나중에 뭐 divide control D D 두 번 누르면 아까 그거 그대로 따라갈 수 있으니까요.
이런 식으로 둔 게 아까 그 옷 소매 이 부분이죠. 소매 부분을 이렇게 해놓은 거고, 그렇게 해서 얼추 잡다 보면은 이렇게 이제 슬슬 다듬어 나가는 과정이에요. 다음 세이브에서는 지금 목을 합쳤네요. 목을 합쳤고 뭐 특별히 달라진 건 보이지 않지만 아마 이 손도 합쳤네요. 손도 합쳐놓고 손가락을 아직 굽히지는 않았어요. 그냥 방향만 맞춰놓은 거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손가락이 접혀 있는 걸 볼 수가 있는데 그런 거 아직 잡지 않은 상태고요. 계속 다듬는 거예요. 첫 번째 여기 서 있던 애부터 까지 와서 계속 다듬는 과정인데 조금 조금씩 달라지는 게 있습니다. 처음에는 뭐 목도 안 붙이고 몸에 비례가 이상한 부분도 있었는데 그걸 점점 수정해 나가면서 여기까지 오고, 여기서도 아마 지금 폴리 페인트가 안 칠해져 있는데 이제 마지막 세이브 버전을 보면은 폴리 페인트를 칠을 했습니다. 폴리 페인트 칠을 해서 이제 어느 정도 어디가 어딘지, 눈 같은 경우가 그럴 수 있어요. 눈 같은 경우를 잘 보고 대충 형상을 눈을 칠해 놓으면은 어, 쉽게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 식으로 칠해두고 뭐 몸도 더 다듬고 이제 옷도 조금씩 생겼죠. 아까 없던 천조가리가 조금씩 생겨 나오면서 됐는데, 그럼 다시 처음으로 돌아와서 왜 포기하게 되었느냐. 꼬리 때문이에요. 꼬리. 제가 쓰는 프린터는 뭐 에스엘에이나 뭐 에프디엠 같은 걸로 파츠를 딱딱딱딱 나눠서 하면은 할 수 있겠지만 그건 도색이 필수기 때문에 도색을 안 하기 위해서 저는 씨제이피 프린터라는 걸 쓰고 싶었어요. 씨제이피는 컬러젯 프린터라는 건데 인터넷에 그냥 씨제이피 써보시면 뭐 프로젠 육육공 그런 게 나올 텐데 걔네는 색깔이 칠해져서 나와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폴리 페인트를 칠해서 출력을 하면은 바로 출력을 할 수가 있는데, 뭐 그걸로 출력을 하게 되면은 일단 도색을 할 필요가 없죠. 물론 석고가루 소재다 보니까 씨제이피 프린터 출력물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이렇게 좀 선이 많이 갑니다. 선이 많이 가고 그렇게 표면이 좋지는 못해요. 하지만 가장 큰 장점은 한 방에 이런 것도 뽑을 수 있고 서포터가 안 생깁니다. 분말에 파묻혀 있는 상태로 출력이 되기 때문에 서포터도 없고 그런 면에서는 되게 편할 수 있죠. 어쨌든 그 프린터로 출력을 하려고 하는데 말씀드렸다시피 석고다 보니까 이런 얇은 부분이나 긴 거, 긴데 비해서 여기 얘를 지지하는 게 고작 여기 몸뚱아리 요거 하나죠. 이런 게 있으면 그냥 여기가 똑 부러집니다. 뭐 뽑으려면 뽑을 수 있겠죠. 꺼내면 다 두두두둑 부러지면서 꺼내질 수는 있는데 그럼 나중에 이걸 다 붙여야 되고 그러느니 그냥 데이터만으로 남겨두자 해가지고 포기를 했는데, 어쨌든 현재는 여기까지 만든 상태고요. 꼬리 만들 때도 어떻게 만들었으면 좋을까 고민을 많이 하다가 이걸로 만들었어요. 여기 이제 지스피어 보시면은 솔로로 한번 볼게요. 얘도 지금 지스피어를 음, 프리뷰를 꺼보면은 이렇게 포인트들이 보이죠. 요거 하나하나를 제가 움직이고 추가해서 여기 한 개의 점에서 아홉 개의 꼬리를 뺀 건데, 얘가 구미호예요. 캐릭터 구미호인데 여기서 제가 간과를 했죠. 분명히 이 그림을 볼 때까지만 해도 그렇게까지 꼬리가 힘들 거라고 생각을 안 했는데 가만 보니까 꼬리가 사실 눈에 그렇게 안 들어왔었어요. 이게 뒤에 그림의 표현이죠. 그림은 이렇게 뒷면으로 넘어갈수록 약간 생략과 밀도를 빠지게 해서 여기 집중을 시킬 수 있는 그러한 효과들이 있고, 실제로도 그거를 얼마나 잘 배경을 잘 없애고 그 주제를 잘 살리느냐, 이게 이제 일러스트레이터의 숙달된 기술 같은 것 중 하나인데, 요거 때문에 꼬리가 눈에 잘 안 보였던 거예요. 근데 제가 이제 쓰리디로 재구성을 하다 보니까 이게 이제 꼬리가 아홉 개라는 게 너무 부담스러워요. 너무 부담스럽고 부피가 엄청납니다. 그래서 이거 아홉 개 이거 엄청 많아 보이는데 세보시면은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딱 아홉 개예요. 열 개도 아니고. 요 정도 잡아 빼는데 이거 빼니까 아, 이거 출력 못하겠다 싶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요렇게 그냥 데이터로만 잘 만들자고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기왕 킨 김에 이번에는 제가 아까 말씀드린 기능들을 활용해서 요 오천, 이것도 천이 제가 일단 무브 툴로 막 잡아 당겨서 형상만 맞춰 놓은 거예요. 무브 툴로 이렇게 계속 당겨서 이게 보시면은 천이 엄청 널브러져 있어요. 이 오천들을 일단 완벽하게 만들 수는 없으니까 그 토대 재료로 쓸 수 있을 만큼 제가 다 펼쳐 놓은 상태고, 이걸 기준으로 어떻게 진행을 해 나가는지만 살짝 보여드리고, 이제 프린팅, 아니 피규어를 만드시는 분들이 어떤 점을 주의해야 될지에 대해서 약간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사실 뭐 프린터로 한다고 하시면은 원래대로는 이거를 다 하나하나 자르는 게 맞아요. 여기서 이렇게 컨트롤 시프트를 누르시거나 이렇게 해서 다리만 잘라낸다거나 잘라내서 polygroup을 다르게 하겠죠. 솔로로 보시면은 아이고, 이렇게 다리만 잘라내서 polygroup에서 그룹 비주얼 이러면은 이제 몸에 폴리곤이 나뉘죠. 이런 식으로 잘라낸 다음에 얘 하나만 Dynamesh를 돌리는 거예요. Dynamesh를 조금 세게 높은 수치로 Dynamesh를 돌려서 원본의 손상을 최대한 줄여주신 다음에, 그럼 여기가 막히겠죠. 그런 식으로 하나하나 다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하나하나 그렇게 polygroup을 나누고 다 잡아서 붙여줘야만 나중에 피규어를 출력할 때도 그렇고 도색할 때도 그렇고, 도색할 때도 물론 이게 살색을 표현하려면은 살색만 있는 게 좋겠죠. 여기 마스킹 테이프 다 붙이고 작업하려면은 되게 힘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몸통 따로, 옷 부분 따로, 뭐 사실 몸통 따로 옷 따로라고 해서 옷을 진짜 입히는 건 아니고 아마 여기를 절단을 하겠죠. 허리를 절단을 해서 옷이랑 몸통이랑 나중에 합친 다음에 합쳐진 부위끼리만 작업을 하게 될 텐데, 그렇게까지는 제가 작업을 못할 것 같아서 그냥 내려놓기로 했습니다.
어쨌든 다시 원제로 돌아와서 이 옷을 만드는데 이 옷과 비슷한 게 요 소매였어요. 이 소매가 아까 보시면은 하나의 면이었죠. 하나의 면이었는데 요거를 제가 요렇게 만들었습니다. 이거는 얘 혼자 보시면은 Dynamesh에서 구멍을 막아준 거예요. 왜 막아줬는지는 아까 제가 설명드렸다시피 그대로 작업을 하게 되면은 얇은 면이 부셔져요. 얇은 면이 부셔지고 면이 씹힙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표현될 부분만 약간 파서 디테일을 잡아주시고, 여기도 아마 파야겠죠. 여기도 나중에 파야 되는데 팔 때 뭐 이렇게 뭐 클레이 브러쉬 어, 알파 눌러서 거꾸로 파주셔도 되는데 이것도 그렇지만 마스크를 하신 다음에 컨트롤 누르고 그래서 마스크를 하신 다음에 컨트롤 반전, 컨트롤 클릭 반전이죠. 이거로 해서 음, 이렇게 아래로 내려주면은 되겠죠. 삐져나온 부분은 집어넣어 주시고, 이런 식으로 해서 몸이 같이 있을 때, 팔이 같이 있을 때 여기 옷이 들어가서 옆에서 봤을 때는 마치 두께가 있는 옷인 것처럼 보이게 작업을 해주시는 게 훨씬 좋습니다. 그래서 소매는 그렇게 했고, 얘도 결국 같은 절차를 밟게 될 거예요. 얘도 현재는 구천삼백, 많지 않은 폴리곤이에요. 적지 않은, 아니 많지 않은 폴리곤인데 그렇다고 뭐 이게 로우 폴리냐 그것도 아니죠. 만 개면은 사실 얘 하나만으로도 어, mid poly 또는 하이 폴리라고 부를 수 있는 폴리곤 수고요. 어쨌든 피규어는 어, 완성도가 중요하니까 폴리곤 수에 그렇게 얽매이지 않는 편입니다. ZRemesh 한번 눌러주시고, 이거 너무 지금 똑같이 나오니까 조금 더 낮출게요. 음, 요렇게 해서 낮췄습니다. 이렇게 낮추면은 똥 같은 게 떨어져 나올 수 있어요. 이런 거. 이런 거는 삭제를 해주시고, 낮은 폴리곤 상태에서 더 펼칩니다. 펼치고, 이거는 지금 굳이 제가 그 Shift 눌러서 따로 떼내는 면 작업을 하는 게 아니라 어차피 덩어리 작업으로 해야 될 거예요. 이게 몸을 둘러싸고 있고 면이 계속 바뀌기 때문에 덩어리 작업을 해줘야 되고, 계속 만져주는 겁니다. 이렇게 잡아주시고 Divide 컨트롤 D 한번 눌러서 또 형태 잡아주시고, 이렇게 작업을 하시다가 이럴 때 Dynamesh도 한번 써주면 좋아요. 이렇게 면이 막 약하고 그런 거 둘째치고 이렇게 빵꾸가 나거나 씹힐 수가 있어요. 이렇게 씹히는 부분이 있을 때는 Dynamesh를 약하게 한번 주신 다음에 다시 한번 ZRemesh를 합니다. 이렇게 반복을 하는 거예요. 계속 형태 잡고 꼬이거나 씹히면 생기면은 Dynamesh 해주시고, 다시 그 면을 기점으로 ZRemesh를 해주시고, 이런 식으로 해서 계속 내가 원하는 형상을 잡는 거죠. 이렇게 파먹히는 부분 같은 경우는 Transform 껴가지고 이렇게 잡아 빼주시면은 다시 몸 바깥으로 빼주실 수가 있고, 옷을 만드는 거는 사실 재밌는 일이에요. 요거는 어렵다기보다는 만약에 제가 형상을 다 잡았다고 치면은 그냥 컨트롤 D 두 번 누른 다음에 비디에스 다음 스탠다드 같은 걸로 이렇게 각 잡아주시고, 아, 각 잡아주시고 뭐 이렇게 파주시고, 이렇게 내 맘대로 그냥 옷에 천 주름을 표현하는 거는 뭐 시간은 걸릴 수 있을지라도 굉장히 재밌는 일입니다. 그래서 이걸로 그냥 시간을 잡아 먹으면서 계속 모델링을 해주시면 돼요. 어쨌든 아직 이, 다, 이 옷은 음, 지리메셔 단계에서 이제 조금 더 당겨서 만들어야 될 부분이 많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만들어둔 상태만 보여드리고, 작업은 계속해서 다 완성이 되면은 나중에 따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어쨌든 쓰리디 프린팅을 할 때 어, 프린터의 종류에 따라서 어떻게 출력을 준비해야 되는지, 모델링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런 걸 주의할 점을 조금 알려드렸고, 이렇게 옷 같은 거 만드실 때 어디는 면으로 시작하고 어디는 덩어리 시작하고 이런 것도 한번 옷의 특성에 따라서 맞춰서 한번 작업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러면은 오늘 영상은 짧게 이 정도로 마무리 짓고요. 다음에 다시 완성되면은 이제 총 제작기 다시 한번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